가범의 출생 시기는 정확하지 않으며 서기 이백삼십칠 년 사망했습니다. 가범은 공손공에 이어 요동태수에 오른 공손연의 부하 장수입니다. 이백삼십칠 년 공손연이 연왕을 자칭하며 위나라에서 독립하려고 하자 제갈량도 이기지 못한 사마의에게 이길 수 없다며 극구 만류했습니다. 하지만 이 말을 들고 분노한 공손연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. 이백삼십팔 년 공손연은 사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온 위나라 사마의에 의해 결국 토벌됐습니다. 결과적으로 보면 가범이 진정한 충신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. 요동을 토벌한 사마의는 가범이 공손연의 독립을 만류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이를 높게 평가해 그의 묘를 세워주는 한편 그의 자손들에게는 직위를 내려주기도 했습니다.